되겠습니다. 우리 여태까지 배웠던 스쿼트, 일단 기본적으로 다리를 십일자가 아닌 살짝 돌려서 진행을 해주시고 그대로 앉으셔서 팔을 들어주셔서 균형을 잡아주셔서 발바닥 전체의 힘, 허벅지 늘리고 엉덩이 늘리고, 자, 올라와서 반대쪽으로 수축 수축 하면서 힘을 주는 동작인데, 연습은 팔을 여기다 대서 그대로 편안하게 앉아주셔서 발바닥의 체중이 앞쪽도 뒤쪽도 안쪽도 바깥쪽도 아닌 발바닥 전체의 힘을 주시는 걸 초점을 맞춰주시고요. 손을 들어주는 동작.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 손을 대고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조금 더 스쿼트의 감각을 찾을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주시고 올라와서 엉덩이 힘주는 거. 그래서 이 무게를 가지고 훈련을 하는 걸 진행을 해볼 건데, 일단은 두 가지가 존재를 합니다. 앞쪽으로 들고 진행하는 프론트 스쿼트와 뒤쪽에다가 메고 하는 백 스쿼트, 이렇게 두 가지가 존재를 하는데, 앞쪽으로 들 경우에는 조금 더 허벅지 앞쪽으로 운동이 많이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허벅지 앞쪽 운동이 아니라 똑같이 허벅지랑 엉덩이가 다 운동되는 건데 조금 더 무게가 앞쪽에 실리니까 앞쪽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뒤쪽으로 들게 될 경우에는 조금 더 뒤쪽에 중심이 돼서 운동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두 가지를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앞쪽 같은 경우는 앞쪽에 잘 위치하게 해주시고 뒤로 이동해서 여태까지 배웠던 다리 발바닥 전체 힘주고 그대로 스쿼트 올라와서 엉덩이 힘, 스쿼트 올라와서 엉덩이 힘, 스쿼트 힘, 요런 느낌의 이제 프론트 스쿼트와 뒤로 이제 포지션을 주는 백 스쿼트, 뒤로 이동, 스쿼트 올라와서 엉덩이 힘, 스쿼트 올라와서 엉덩이 힘, 스쿼트 올라와서 엉덩이 힘, 요런 동작. 운동이 끝나면 다 가서 붙이면 돼요. 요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발바닥, 발바닥 부분을 지면에 다 닿게 하는 게 가장 안전한 동작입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골반을 벌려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발바닥 전체 힘을 주고 그대로 앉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손을 여기다 대고 발바닥 전체에 힘을 주고 가슴을 펴고 손을 그대로 들어 올려서 올라왔을 때 다시 엉덩이를 잡아서 허리를 보호해주고 무릎을 보호해주는 동작까지. 그래서 후방경사를 마지막에 꼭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